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요 아이는 백년이에요. 백연, 백연. 그러니까 흰, 흰 꽃. 근데 작은 건데, 우와, 이게, 이 연꽃 그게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몇 개, 몇 가닥 안 됐었거든요. 네. 겨울에는 그냥 그대로 말렸어요. 물을 바작바작 말려버렸거든요. 그래서 이 물을 담아놨어요. 음. 황금보리수요. 네. 블루베리 한번 보세요. 저렇게 많이, 예, 연걸었습니다. 조금 당겨보세요. 예. 많죠. 제법 많죠, 여러분. 네. 요거도, 예, 저거는 저 나무에서 또 열려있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요 나무에서 열려있거든요. 네. 저거 인동초. 옆집 난석원입니다. 난 산에서 온 전구지. 예. 어디 어디 여러분. 오, 요거 이거 가는데 이게 작황이 그렇게 크고 좋진 않은데 요거는 빨갛게 익었는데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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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비가 와요. 아직 맛은 안 들었어요. 맛이 없어요. 음. 그 다음에 아사이베리도 열렸어요. 여러분들께 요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여기에 냉이에요. 냉이 여러분. 냉인데 냉이꽃도 이렇게 세룰로 피었어요. 예쁘죠? 네. 세룰로 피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철쭉인데 스리릴인가? 이래가지고 이제 요 아이가 있어서 그때 하나 받았었는데 요 아이도 지금 심어줘야 되는데 여러분. 예, 꽃이 올라오고 있고요. 따라란 따라란 블루베리 익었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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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블루베리 아니고 보리수 여러분. 어, 정말로 기분이 좋아요. 예, 보리수. 저 어렸을 때 옆집에 있는 보리수가 저희는 없었어요. 예, 근데 지금 제법 많이 열렸거든요. 근데 떨어지고 익은 게 많지 않나 봐요. 지금, 예. 많이 이렇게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쪼로로로롱 이렇게 쪼로로로롱 열려있죠. 예. 요거도 블루베리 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아직, 예, 지금, 음, 보리수들이 아직 안 익어서 보이시죠? 보이시죠? 예. 요거 익어간다고 이렇고요. 예. 요거도 정말 죽었나 했는데 그 산에 그거를 머루죠, 머루. 예, 그거예요. 네. 머루. 자기, 자기 나무도 죽었나 했는데 한번 보세요. 예.
살아있어요. 요거는 이제 그 구독자님 요거. 그러니까 요거는 사장님이 치자꽃이 이뻤나봐요. 치자꽃을 샀는데 되게 예쁘네요. 네. 그리고 어, 매화호야는 꽃이 벌써 떨어졌네요. 폈었거든요. 네. 그리고 요거는 물카라인데 요거도 예, 저가네요, 여러분. 물카라. 예, 요 하얗게 폈었던데요. 예. 그리고 여러분, 예, 요게 자보티카바 꽃이 이렇게 펴요, 여러분. 나무에서 이렇게 펴서 이 열매가 맺히거든요. 아, 구독자님은 이게 폈는데 어, 나는 왜 안 펴? 이러면서 이제 이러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저는 이렇게 폈어요. 어느 날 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네. 보이시나요? 예, 나무에 솜털처럼 이렇게 달려있는 게 자보티카바라는 꽃이에요. 자보티카바. 그래서 저게 이렇게 열매가 달려 붙어요. 예. 여기도 지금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이 한겨울만 지나고는 계속 일 년 내내, 예, 피고 지고 해서 열매를 맺거든요. 열매 맺으면 또 이렇게, 예, 예, 나무에 이렇게, 나무에 이렇게 맺혀요. 신기하죠? 예. 네네. 이거는, 네, 커피꽃이 이렇게 피었어요. 예쁘죠? 많이 폈죠? 네, 예뻐요. 음. 저기에, 음, 저기에, 요거는 여러분 뭐냐 하면 복분자 아시죠? 복분자. 예, 복분자 꽃이에요. 그래서 어, 살았네 하면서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제법 많이 이렇게 폈어요. 이렇게, 어머, 어머, 여러분 요거를 못 봐줬거든요. 저희가 열매가 벌써 이렇게 맺혀 있었네요. 네, 못 봐줬네요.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감귤류 이런 애들도 저 뒤에서 저렇게 다 꽃이 피고, 한번 보시겠어요? 저 하얗게 피어 있고, 아야, 손은 찔렸어요. 가시가 있어요. 예, 이 아이들도 꽃도 예쁘거든요. 예, 꽃이 펴가지고, 예, 다 이렇게 지고 있고 열매 맺을 준비를 하고 있고 그래요. 네. 오, 요 향들 장난 아니거든요. 감귤류들이. 어머, 그랬군요. 예쁘죠? 어, 요거는 이제 망고예요. 망고인데 첫 꽃은 무엇이든지 첫 꽃은 첫 열매는 잘 안 맺힌다고 언니가 그래 주시더라고요. 구독자님께서. 예, 여기서 이렇게 자르니까 가지가 몇 개가 나오고 있죠? 노랑장미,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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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류수석곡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선인장, 가재발 선인장. 오, 몰라줬어요. 이렇게 요거 배고프면 하나씩 이렇게 지나가다가 요거 따서 먹어요. 텃밭에도 몇 개가 있고요. 예. 막실라리아. 음, 막실라리아. 네.
밤에 확실히 찍으면 여러분 별로 안 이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예쁜 컬러가, 예, 예. 그래서 이제 들어왔어요. 난원에 이제 왔어요. 와, <laughs> 보이시나요, 여러분? 아, 진짜 이게 보이시나요? 이래요, 요래. 커요. 유난히 큰 아이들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쭉 있어요. 음. 리투이플로럼도, 예, 나팔순석곡도 이렇게 피네요. 음. 딕산섬, 예. 딕산섬. 음. 네, 딕산섬. 음, 리투이플로럼, 예. 예, 요 아이도 이렇게 피었습니다. 새송이가 이렇게 폈는데 이렇게 컬러가 예뻐요. 예. 네, 식영석곡입니다. 예, 식영석곡입니다. 예. 보헤미안 랩소디 마지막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펴기 시작하네요. 네. 네, 여러분 뒤에 상추 땄어요. 상추 따고, 예, 실장님이 요거, 요거는, 어, 배달별 티비가 조림했고, 이 실장님이 김치찌개 했고, 요거는 샀고, <laughs> 요거는 구독자님께서 머위지, 머위지 이렇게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요게 지금 요런 데 튀면은 큰일 나는데, 예, 그래, 그렇게는 하고 있습니다. 비 오지요? 네, 비 많이 오네요. 잘 먹고 건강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필리엄이 쭈루룩 이렇게 피고 있고요. 네, 여러분들께 요거 보여드린다는 게 못 보여드려가지고 어저께 쇼트만 이제 꽃이 좋을 때 이제 이제 지금 이틀째 활짝 펴기 시작해요. 어거리카툼이에요, 이 아이는. 네. 노빌리오 지금 요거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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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아이가 어저께 지금 이거 하나, 요거도 이제 어거리카툼인데 이렇게 핀다고 올렸었습니다. 예. 스카브링크, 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도 잘라주어야 합니다. 네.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